국민 여러분, 촛불 시민 여러분, 민생과 민주주의, 평화와 통일, 자주권이 실현되는 온전한 나라를 위해서 민중당이 이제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촛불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앞장서고자 합니다. 맑은 샘물처럼 샘물 정치 하겠습니다. 따스한 햇살처럼 햇살 정치 하겠습니다. 촛불 국회 실현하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촛불 시민과 함께 민중당이 달려갑니다. 함께 힘을 실어주시고 동참해 주시기를 간곡히 호소합니다. 감사합니다.
올해는 전태일 열사의 오십 주기입니다. 그리고 바로 진보정치에 신호탄을 올렸던 민, 민주노동당의 이십 주기가 되는 해입니다. 거기에 절반쯤 되는 민주노총이 이제 이십오 주년이 되는 이 시기에 민주노총은 이번 사 일오 총선에서는 반드시 적폐 세력을, 그 수구 보수 세력을 청산하고, 그리고 개혁이라는 이름 아래서 개혁을 팔아먹고 있는 이른바 그 세력들을 심판해야 할 것입니다. 민중당의 민중공천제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것을 지침으로 또 조직적인 결의로 이미 결정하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민중당은 민주노총이 선거투쟁이든 아니면 거리에서 투쟁할 때, 할 때든 항상 곁에 있었습니다. 민중당은 이제 노동자 민중 진보정당들과 함께 사 일오 총선 투쟁에서 언제든지 가장 앞에 설 것이라고 또한 확신합니다. 항상 민주노총과 함께하는 민중당이 이번 사 일오 총선 투쟁에서 민중과 촛불 국민의 편에 서 있는 진보정당으로서 확고히 서고 거대한 보수의 벽을 허물고 원내 노동자 민중의 튼튼한 바로 거점을 만들기를 바라겠습니다. 민주노총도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농업농민 문제의 근본적 해결을 위해 농민들이 정치의 주인이 되고자 합니다. 그 길에 언제나 함께였던 정당, 바로 민중당입니다. 투쟁의 현장에 농민들과 함께 나부끼는 깃발, 민중당의 깃발이었습니다. 가격 보장 투쟁의 현장에서도, 농민수당 투쟁의 전면에서도, 통일 트랙터 품앗이 운동의 과정에서도, 그리고 개도국주의 포기 저지투쟁의 현장에서도 유일하게 나부끼는 정당의 깃발, 바로 민중당이었습니다.
전농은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사일 대연대를 통해서 민중당이 전농의 정치 방침에 따라 창당된 정당임을 확인했습니다. 민중당과 함께 농민 정치 세력화, 진보정당 확대 강화를 추진하기로 결의한 바 있습니다. 이백오십만 모든 농민들을 민중당의 지지자로 만들겠다는 각오와 결심으로 전국의 모든 마을을 순회하면서 발로 뛸 것입니다. 승리하는 사일오 총선투쟁, 농민들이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저희 도시빈민들이 선거철만 되면은 아시다시피 오뎅으로 사진 찍고 서민 코스프레하고 늘 거기에 이용당하고 선거가 끝나면 가장 먼저 강제 철거에 시달리고 고통을 받아왔습니다. 대리정치가 우리를 대신해 주는 게 아니라 우리도 떳떳하게 당사자가 당사자의 말을 할 수 있는 국회로 들어가서 저희의 말을 하고 싶습니다. 하고 싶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노동이 매일같이 일을 하고 농사 짓고 현장에서 장사하고 일하는데 국회의원들이 뭘 알겠습니까? 현장에 있는 당사자들이 가장 잘 압니다. 노동자, 농민, 도시빈민들이 이 국회로 들어가서 썩은 국회를 몰아내고 새로운 세상, 최소한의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대접받는 세상, 그 토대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 도시빈민들도 민중당이 집권할 수 있도록 삼 퍼센트가 아니라 정말 집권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